하루에 내가 두 편 올리잖아? 그럼 어떻게 되는 줄 알아? 세 편 올려주세요. 세 편 올리잖아? 그럼 네 편 올려주세요. 네 편 올리잖아? 그냥 우리 집에 와서 얘기해주세요. 네, 아, 장동민 삼국지. 예. 어, 지금 동탁 토벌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난 시간까지 예, 삼국지 연의의, 연의상의 동탁 토벌전 내용을 예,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동탁 토벌전 삼국지 연의를 말씀을 또 간략하게 먼저 요약을 해드리자면, 여기서 가장 중요했던 사건들, 예, 임팩트 있던 사건들 여러 가지가 있죠. 일단 어, 원소가 예, 십팔로 제후들을 다 모아서 예, 거기에서 맹주가 됐고, 그리고 이 원소를 중심으로 다 같이 이제 십팔로 제후들이 모여서 동탁을 치는 와중에 예, 화웅이라는 장수가 예, 동탁 밑에서 활개를 치고 있었는데, 예, 아무도 그 화웅을 예, 처치하지 못하고 계속 죽어 자빠졌는데, 우리의 영웅 관운장이 대운술이 식기 전에 예, 화웅의 목을 쳐가지고 오는 예, 대사건이 있지요. 그리고 나서 또 여포와 유관장 예, 삼형제가 함께 예, 다투는 예, 그, 그 와중에 진짜 여포가 대단한 게 예, 관우와 장비랑 일 대일 하기도 힘든데 유비까지 가세해서 삼 대일로 싸운데도 예, 절대 밀리지 않고, 뭐 마지막에는 뭐 도망을 가긴 했지만 예, 뭐 승리를 위한 일보 후퇴죠. 예, 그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동탁이 낙양을 버리고 장안으로 천도를 하게 됩니다. 천도를 하게 되고, 제 최선봉으로 낙양에 입성한 우리 손견이, 예, 강동의 호랑이 손견이 전국의 옥새를 손에 얻게 되지요. 그리고 나서 또 조조가 동탁을 예, 추격을 하자라고 많이 얘기를 했지만, 어, 그 얘기가 다들 뭐 다 무시하고 목사라고 해서 조조만 예, 홀로 추격을 했지만 예, 동탁의 복병에 의해서 크게 패하고 죽을 고비를 넘기다가 예, 살아나갔다. 그리고 나서 이 자연스럽게 다들 사리사욕에 눈, 눈이 어두웠던 우리 십팔로 제후들은 다 같이 뿔뿔이 흩어지고 각자의 지역으로 예, 돌아가서 그냥 뭐 흐지부지 얻은 거 없이 득 없이 예, 그냥 뭐 우리 반동탁 연합군 예, 는 와해가 되었다라는 것까지 말씀을 드렸지요.
아, 근데 이거는 이제 삼국지 연의, 예, 나관중이 지은 삼국지 연의의 예, 이야기고, 정사 내용을 오늘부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사를 들으면은, 음, 뭐야? 내가 지금까지 알고 있었던 거랑 많이 다르잖아. 어? 아, 정사는 역시 재미없어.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정사를 알아야지만, 정사를 알아, 알아야지만 연의의 내용도 더 깊게 팔 수가 있고, 그리고 나의 인생에 접목을 시킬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겁니다. 자, 그 중요한 정사의 내용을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오늘 제 복장이, 예, 빨간 두건을 썼지 않습니까? 예, 두건을 왜 썼느냐? 이 동탁 토벌전의 가장 중요한 핵심 인물인 사람 코스프레를 잠깐 해봤습니다. 그게 누구냐? 누구겠어? 연의에서도 말씀드렸죠. 연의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빨간 두건을 항상 쓰고 전쟁에 나간 장수 누굴까요? 그렇지, 손견입니다. 어, 오늘은 손견의 코스프레를 잠깐 해봤는데, 예, 손견이 이 동탁 토벌전에 가장 음, 큰 공을 많이 세운 인물이라서 한번 또 그 얘기를, 예, 얘기 많이 해야 되니까 제가 손견이 되어서, 예, <laughs> 한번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정사 내용에서도요, 이 동탁 토벌전이 존재를 합니다. 동탁이라는 인물이 어떤 인물이었고, 그리고 또 지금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는, 자, 궁금하신 분들은 이 전편들, 예, 다시 한번 정주행을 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 음, 지금까지도 정주행을 쭉 해주신 분들 있잖아요. 어, 분들도 다시 한번 제 첫 회부터 쭉 다 다시 듣잖아요. 그러면은, 어, 아, 맞아, 이랬었지. 아, 맞다, 맞다, 이거다. 아, 지금 맞아, 이, 이 상황인데, 아, 걔가 그랬었지. 이런 게 돼요. 그러니까 뭐 삼국지를 뭐 열 번씩 읽었다 이런 사람들 많잖아요. 그런 이유가 뭐냐면은 읽을 때마다, 예, 어린 왕자처럼 새로워. 새로워요. 새롭고 이해가 더 쏙쏙 잘 됩니다. 그러니까 뭐 시간 있고 이러실 때, 어, 한번 다시 한번 정주행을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어요. 뭐 이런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음, 아, 너무 감질나요. 현기증 나요. 하루에 두 편씩 올려주세요. 이런 분들 계세요. 어? 근데 제가 댓글도 남겨드렸는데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우리 삼국지, 장동민, 장동민 삼국지를 잘 들으시면은, 아, 저렇게 욕심 부리면은 안 되는구나 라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이 현실에 좀 만족하고, 예, 그거를 좀, 어, 그 상황을 좀 잘 누리면서 살아야 되는데, 하루에 두 편씩 올려주세요 하시는 분들 계셔. 하루에 내가 두 편 올리잖아? 그럼 어떻게 되는 줄 알아? 세 편 올려주세요. 세 편 올리잖아? 그럼 네 편 올려주세요. 네 편 올리잖아? 그냥 우리 집에 와서 얘기해주세요.
<laughs> 이런다니까. 그러니까 너무 욕심들 부리지 말고 하루에 한 편씩 이렇게 꼬박꼬박 올리는 것도 와 진짜 고맙습니다, 너무 좋아요 라고 하고, 예, 친구들한테도 좀 추천하고 가족들한테 추천하고, 예? 지하철에서 옆에 있는 사람 핸드폰 뺏어가지고 구독 좀 누르고 그런 거를 좀 하라고. 예. 자, 연의에서도요, 이 동탁이 지금 이 현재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예, 그리고 원소도, 우리 청류파의 우두머리인 원소도 똥줄이 타타타타타탁 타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예, 교모의 그, 말씀드렸죠. 예, 교모가 이 황제, 황제의 칙서를 이제 위조를 해가지고 여러 군데다가 뿌립니다. 뿌려서 실제로, 음, 군웅들이 많이 모여요. 많이 모여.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죠. 연의에서는 십팔 로 제후가 뭉쳤다. 열여덟 명의 제후들이 뭉쳤다. 그 와중에 공손찬 밑에 유비관우 장비도, 예, 같이 부장으로 참가를 같이 했다라고, 예, 연의는 저술을 하고 있지만 정사 내용은 그렇지 않습니다. 정사에서는, 어, 특히 이제 그 공손찬과 마등 같은 인물들은, 이 변방의 인물들은 참여하지 않아요. 그래서 공손찬이 참여를 안 했는데 유비가 참여를 했겠어? 응? 그래서 참여를 안 했다라는 사람들도 있고, 그리고 그 당시에는 조조가 있었던, 어, 그 조조의 고향 근처에 유비도 함께 있습니다. 그래서 유비와 조조가 함께 출전을 했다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그것은 뭐 천팔백 년 전 얘긴데 내가 뭐 그때 나는 참가를 안 했는데 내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 근데 여기에서 봤을 때 중요한 게 뭔지 알아요? 유비는, 유비는 큰 활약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정사에서도 야 이거 했냐 안 했냐? 어? 이제 진수가 예, 삼국지를 이제 저술을 했는데 어? 예, 했나? 안 했나? 뭐, 뭐, 뭐 모르겠네. 요렇게 됐다는 거는 큰 임팩트가 없었다는 거죠. 그래서 정사 내용에서는 유비관우 장비가 크게 중요치 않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깜짝 놀라게 되는 일들이 있는 거죠. 예, 그것들에 대한 거를 이야기를 해 드릴게요. 어, 그래서 원소가 이제 그 여러 제후들을 모아요. 어떻게 해서 모을 수가 있게 되느냐? 자기는 청류파의 우두머리잖아. 원소한테 잘못 보여서 좋을 게 하나도 없거든요. 어? 잘못 보여서 좋을 게 없으니까 뭐 같이 하자 라고 했을 때 다들 모여. 근데 그때 모이게 된 인물들이 뭐 교모도 마찬가지고 뭐 주변에 있었던 여러 제후들이 다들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동탁한테 관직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동탁한테 관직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동탁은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이 인사, 인사 차원에서, 그러니까 뭐 안녕하세요 하는 인사가 아니라 사람을 등용하고 관리하는 거에서 굉장히 청류파나 탁류파의 인물들하고는 음, 되게 그 상반되게 넓은, 폭넓은 등용들을 많이 합니다. 그거는 이유가 여러 개가 있지. 첫 번째 이유는 음, 변방에서 왔잖아요. 서량, 촌딱이란 말이야. 촌딱이 지금 서울에 와가지고 인맥이 있겠어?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그런 사람들을 울며 겨자 먹기 식이든 아니면 진짜 오 그래 내가 이렇게 나는 진짜 그 대단한 사람이야. 어? 난 너희들을 다 포용할 수 있어. 뭐 이런 큰 그릇이었을지는 모르지만 어찌됐건 다양하게 다양하게 그 인맥들을 많이 이제 그 끌어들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게 진짜 뒤통수를 지대로 맞는 거죠. 근데 그 어 다들 내가 등용해서 동탁이 어 너 이거 이 자리 하나 해라. 어 너 너 이 자리 하나 해. 어 너 이 자리 하나 해. 어 이렇게 다 줬는데 그 사람들이 모여서 모여서 지금 반동탁 연합군을 결성을 합니다. 근데 이거는 음 그때 당시에 이제 같이 참여를 했던 사람들도 생각을 했겠지. 야, 이거 동탁이가 나를 이걸 자리를 주긴 했는데 이런 거야. 뭐 이래서 내가 충청도지사 나한테 줬단 말이야. 아, 동탁이가 나한테 충청도지사 줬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 원소 하, 말을 들어야 되나? 아니면은 나한테 지금 관직 준 동탁 말 들어야 되나? 야, 이거 골 아프네. 실제로 이런 고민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응? 많아서 참여를 한 사람들도 있고 안 한 사람도 개, 계속 이제 뭐, 어? 뭐, 짱 보는 거지. 어? 짱 보는 거예요. 간 보는 거예요. 간 보는 거. 간 보다가 어, 아, 원소한테도 어, 알았어 가야죠. 어? 하고 뭐 기웃기웃대고 이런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찌됐건 이 원소가 맹주가 된 것도 사실이에요. 원소가 맹주가 되어서 이제 그 다 같이 이제 모이죠. 근데 어, 연의에서처럼 자 다들 모이시오 해가지고 한 군데 다 모여가지고 막 쫙쫙 뭐 이렇게 했던 게 아니야. 다들 그 자기 근거지부터 다들 치고 올라옵니다. 올라오면서 크고 작은 전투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많이 있는데 이제 강동의 호랑이 손견도 손견도 이제 그 올라오게 되죠. 이제 원소가 부르니까 손견이 올라옵니다. 손견은 그 당시에 말씀을 드렸지만 굉장한 굉장한 싸움딱이에요. 그냥 뭐 보이는 거 없어. 그냥 뭐 열일곱 살 때부터 그냥 뭐 해적들을 막 그냥 막 몇십 명씩 때려잡고 어? 이랬는데 배는 게 없어요. 손, 손견은.
음, 손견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아는 이미지는, 여러분들이 아는 이미지는 와 진짜 강동의 호랑이, 어? 멋있어, 어? 야 진짜 일찍 죽지만 않았어도 손견이 서른일곱 살에 죽거든요. 와, 서른일곱 살이면 나보다도 어린 거야. 어? 나보다도 어린 그 혈기왕성할 때, 어? 죽는단 말이에요. 진짜 승승장구하고 있을 때. 그렇지만 않았어도 어 진짜 이 그때 삼국시대의 흐름은 어떻게 됐을지 몰라. 어? 이런 얘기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 손견하면 뭐 용맹함, 응? 의리, 남자다움 이런 걸로 많이 그려집니다. 근데 음 제가 봤을 때 견해는 뭐 조금 달리 해석을 할 수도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 여러분들은 동탁을 굉장히 진짜 뭐 혐오하고, 어? 인간 말종 쓰레기, 어? 뭐 이렇게 알고 있지만 비슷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누구나 다 비슷하다 어? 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근데 손견의, 손견의 행적을 한번 살펴보면은 원소의 부름을 받고, 원소의 부름을 받고 올라갑니다. 이제 낙양으로 가야지. 어? 낙양성으로, 동탁이는 낙양성으로 가야지. 쭉쭉쭉쭉 치고 올라가는데 손견이 이제 가는 길목에 여러 군데를 거칠 거 아니에요? 거치고 가는데 형주 지역을, 강, 이제 이 손견은 이제 강동 지역, 응? 이쪽 이제 그, 응? 중, 아유, 씨, 우리 집이라서 지도가 없네. 응? 중국 땅이 이만치 있으면은, 응? 지금 여기가 서울이면은, 응? 낙양이에요. 그러면 손견은 이쪽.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이제 그 서해안이죠. 응? 이 중국으로 치면 동쪽이죠. 응? 중국. 여기에 근거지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이 낙양성 바로 밑에 이제 또 이 요충지로 형주가 있습니다. 형주. 형주라는 땅이 나중에 관우를 필두로 해가지고 굉장히 또 핫한 place가 되는데, 이 형주 자사로 있던 왕해라는 인물이 있어요. 왕해라는 인물. 왕해라는 인물, 이 이쪽으로 지나가야 돼. 지나가는 길목입니다. 지나가는 길목이라서 이렇게 가고 있는데, 손견, 이 왕해라는 사람도 세력이 형주 자사니까 굉장히 좀 있었어요. 세력이. 나름 있었죠. 나름 있었는데, 이 사람은 자기 스스로 이제 뭐 그 원소, 원소랑 같이 뭐 이렇게 뭐 내가 힘을 합해가지고 이렇게 해보겠다라는 게 아니고 자기 세력만으로도 내가 동탁을 치겠다. 내가 동탁 죽일 거야. 이랬던 사람이에요. 물론 이제 여러분들은 연의를 본 사람들 잘 모르지. 잘 모르는 사람 많이 있죠. 근데 그, 야, 나 혼자도 칠 수 있어. 내가 동탁 죽여버릴 거야. 어? 나 형주 자사야! 어? 이렇게 했던 인물인데, 그래서, 음, 별로 사람들을 이렇게 존대하지 않아요. 역시 마찬가지로 손견도 조금 하대하는 경향이 좀 있었습니다. 근데 이 원한을 좀 품은 사이가 있어. 어? 내가 근데 이 조조 밑에 있었던 조인이라는 장수가 있습니다. 조인. 조인은 나중에 제가 또 따로 또 한번 언급을 할 건데, 이 연의상에서는 별로 그닥 뭐, 음, 높게 평가되지 않아요. 연의에서는. 그래서 삼국지 게임 같은 거를 해도 조인 하면은 그닥 높은 뭐 수치로 나오지 않습니다. 조인 하면은. 그렇게 높은 수치, 뭐 하후돈, 하후연 뭐 이런 친구들에 비해서 한참 현저히 떨어지는, 예, 그런 수치들을 나오는데, 연의에서는 그렇잖아요. 연의에서는 어느 정도로 역사는 평가를 하냐면은 중국 역사상에서도 꼽히는 장수다. 어? 정말, 음, 최고의 장수다. 어? 라는 그 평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조인은, 어, 나가는 전투마다 패하는 전투가 별로 없어요. 패하는 전투가. 근데 뭐냐, 다 큰 히스토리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뭐 우리 유비처럼 어? 뭐 형제의 의도 맺고 뭐 어디 뭐 도망도 가고 뭐 어쩌고 해, 이런 히스토리가 있어야 되는데 히스토리가 별로 없어. 어? 그러다 보니까 조자룡도 마찬가지죠. 조자룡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멋있죠. 근데 조자룡의 임팩트는 언제였었느냐? 뭐 영화 같은 데 많이 보셨을 거예요. 혼자의 몸으로, 예, 유비의 아들내미를 구해오는, 조조의 백만 대군을 그냥 혼자 쑥대밭으로 만드는 그런 임팩트가 있잖아요. 예, 그래서 굉장히 뭐 강한 임팩트인데 조인은 그렇지가 못해. 근데 이 왕해라는 인물이 조인을 굉장히 좀 싫어합니다. 조인을 싫어해가지고 내가 동탁이 죽일 건데 동탁이 죽이기 전에 나는 조인 저 새끼 먼저 죽일 거야. 어? 저 새끼 먼저 죽여야지 내가 아 열받아서 안 되겠어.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조인은 겁을 먹어요. 조조의 세력 역시도 이때 굉장히 뭐 강력한 세력이 아니거든요. 일단 손견 얘기를 하고 조조 얘기를 할 건데, 조조의 세력 역시도 강력하지 못해서 어, 조조 밑에 있었던 조조의 친척인 뭐 조인 역시도 뭐 강력한 세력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왕해가 자기를 죽인다고 하니까 무서워서 도망가. 도망가면서 이 손견에게 손견을 좀 꼬십니다. 손견을 꼬서 조인이 꼬셔가지고 야, 쟤 조금 그 나빠. 그냥 쟤 같이 죽이자. 어? 쟤 같이 죽이자. 그러니까 손견은 굉장히 그냥 뭐 너무 다혈질이고 너무 이 그냥 이 뭐라 그럴까, 그냥 개 건달이야. 어? 개 건달이야. 그래가지고 그래? 알았어 하고 이 왕해한테 쳐들어가가지고 왕해를 죽입니다. 죽이려고 하는데 왕해가 야, 아, 느닷없이 네가 나한테 왜 쳐들어와가지고 나를 죽이려 그래? 왜 그래? 어? 왜 그래? 도대체 왜 그러는 거냐? 했더니 이 손견이 뭐라 그러는지 알아?